안녕하세요. 복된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 바랍니다. GJTV 복음통일방송, 오늘은 통일은 문화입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 하늘의 스타들을 모시고 토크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월드와이드교회 박인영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순영 선교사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십니까. 전라남도 완도에서 왔습니다. 완도 선교교회 김종두 목사입니다. 함께 진행을 맡았습니다. 하시는 모든 일들 다 잘 되도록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남겨준 문화 가운데서 설날 문화가 아주 우리 한민족의 가장 큰 문화인데, 남과 북은 그동안 많은 이질적인 차이를 보이는 것 같아요. 통일은 결국 문화라는 차원에서 우리 탈북민들 모시고 한번 그런 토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처음에 앉으신 예쁜 우리 복음 가수 최준희 씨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복음가수로 활동 중인 최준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통일을 앞당겨 사는 여자 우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찬양단 무용수 고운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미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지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산 장대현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옥금 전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박한나라고 합니다.
네, 우리 목사님들 소개 한번 해주시죠. 우리 또 패널분들.
네. 정말 너무나도 귀하고 또 북한 선교를 위해서 많이 또 관심을 또 저희들에게 부어주신 귀한 분들을 모신 것 같습니다. 우리 모시고장에서 오신 정진모 목사님부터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진모 목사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은 1500년 역사를 가진 여름철에 가장 시원한 옷, 한산 모시의 고장 한산제일교회입니다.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검단에서 온 검단 행복한 교회 담임을 하고 있는 서보경 목사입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서 특별히 이 북한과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간에 아까 우리 MC 박윤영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그 이질적인 것이 많이 해결이 되고 또 도전을 받는 시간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그 공무원 생활을 끝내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목회 길을 열어주셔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인천 그레이스 힐링 교회의 부목사로 섬기고 있는 송병건 목사입니다.
저는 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만나서 즐거운 토크쇼 하게 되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아주 특별한 배우분을 모셨습니다. 1985년도에 대종상 영화제에서 남우조연상을 받으신 나기수 배우님을 소개합니다.
할렐루야. 배우 나기수 집사입니다. 저는 베트남에서 촬영 도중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고자 급급 귀국을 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들 얘기를 듣고 보니까는 저만 처음 오늘 출연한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처음 출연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많이 떨었는데.
오늘, 네. 지금도 떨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조금 낫습니다.
<laughs> 사실 김정도 목사님, 저를 그 완도 선교교회에 한 서너 번, 이제는 한 다섯, 여섯 번 정도 초청받은 것 같아요. 근데 저를 소개하시는 그 모습에 저는 아, 진정한 MC는 저기 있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다시 초청받아서 한 달 전에 갔다가 하나님께서 우리 스타클럽 이 타이틀을 주셨을 때 아, 저분이다. 그래서 목사님을 모셔왔는데 목사님이 떨고 있으면 딴 사람들은 어떡합니까?
저는 탈북 선교사가 주순영 선교사님 한 분밖에 안 계신 줄 알았는데 오늘 여기 와서 이렇게 보니까 너무나도 귀한 분들이 계셔서 너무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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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죠? 예, 다 문화 선교사들입니다. 네.
꼭 통일이 된 것 같네요.
아, 이미 됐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통일은 문화입니다 하는 큰 주제로 이제 이미 말문을 다 여셨는데, 우리 저 정재무 목사님, 남북한 그 설 명절 문화에 대해서 혹시 좀 목사님 느끼시는 바를 좀 나눠주시죠.
네. 우리 대한민국에는 두 큰 명절이 있는데 설과 추석입니다.
네.
특별히 음력 설을 이제 귀하게 지키고 있는데 설날에는 불신자들은 조상님께 차례를 지내고 우리 믿는 분들, 예수 믿는 분들은 추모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친척이나 이웃 어른들에게 특별히 세배 문화가 있어서 세배를 정성껏 하면 또 아이들에게는 세뱃돈을 두둑하게 주지요.
네.
또 정월 1일부터 15일까지는 이 정초로 해서 여러 가지 놀이가 있는데 윷놀이도 있고 연날리기도 있고 이런 그 재미있는 놀이가 계속됩니다.
정 목사님은 뭐 전형적인 그 한국의 양반 마을인 충청도
네.
예.
하셔서 가장 뭐 이렇게 우리 명절에 고유한 전통을 잘 소개하신 것 같은데 북쪽은 어떤지 한번.
네.
네.
아, 북한에서는요, 진짜 이렇게 특이한 설명절이나 뭐 4.15 명절 이럴 때 귀한 음식 하잖아요. 그럴 때는 설명절엔 떡 한 줄 이렇게 앞에다 다 이렇게 두르고 나가지고 동네 어른들 집을 먼저 할아버지 할머니 집을 돌아다니면서 이러고 인사드리고 그래요. 그리고 또 할아버지 할머니들께서 뭘 챙겨주시면 또 그걸 또 받아서 집에 가지고 오고, 예. 아직 그렇게 훈훈한 정들이 많이 남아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주로 이제 그 평양에 있어요.
네.
네, 평양에서도 그렇고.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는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신정, 구정 그렇게 하잖아요.
네. 네, 네.
북한에서는 어떻게 신정을 세나요?
아니, 북한에서는 신정구정이 예전에는 따로 없었어요.
아니면
그냥 모두 그냥 설날인 거예요. 양력설 1월 1일 날 무조건 설날인 거예요. 그냥, 예.
지금은 어떻게 해요? 지금도 계속.
지금은 좀 많이 바뀌었다고, 예, 그러더라고요.
그런가요?
근데 뭐.
우리 지방에 사시던 우리 김옥금 전사님은 좀 어떻게 보내셨어요?
설에는 그러니까 저는 철도 부분에서 일하다 보니까 설날에는 저는 하루밖에 쉬지 못했습니다. 하루밖에 우리는 쉬지 못했고 지역별로 다 다르지만은 우리 지역에서는 송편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송편 같은 거 만들어 먹었는데 가족들이 다 모여서 이렇게 서로 만들고 장난치며 거기다가 동전도 넣고 그다음에 모래도 넣고 막 이렇게 해서 그날에 그거 씹은 사람이 복을 받는다 뭐 이렇게 그런 문화가 좀 있었어요. 뭐 이렇게 윷놀이라던가 이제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연두 띄우고 우리 어릴 때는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그런 여유가 없다 하더라고요. 여유가 없고.
그러면 김옥금 전도사님 살고 있던 고향은 어디죠?
저는 함경북도 경성이란 곳인데 공기가 너무 좋고 아마 북한 사람 치고는 경성이라 하게 되면 누구나 다 한 번씩 와보고 싶어하는 고장입니다.
아.
그 김일성
그러면 경성에서의 설 문화는 그랬고, 그러면 우리 고지훈 씨, 우리 고향은 어디죠?
네. 양강도 혜산.
아, 양강도예요.
예, 예, 예.
거기서는 설을 어떻게 보냈어요?
우리 설은 뭐 그냥 <laughs> 이렇게 어머니가 음식을 이렇게 저녁에 잠을 안 주무시고 그냥 뭐 콩나물에 물을 주시면서 우리가 식구들이 많았거든요. 형제들이 많아서 어머니가 이제 밤을 패면서 이제 음식을 하시고 우리는 또 어머니가 해주신 음식을 정말 먹는데 제일 고달픈 게 뭐냐면 그 이제 쌀방아를 찌어야 돼요. 근데 쌀방아를 찌는데 엄마가 혼자 못하니까 이제 우리를 시켜요. 어머니가 이제 힘드니까 너희들 같이 하자 이렇게 가지고 이제 딸들을 시키거든요. 그러면 이제 절구를 찢는데 그걸 이제 <laughs> 찔 때가 제일 이제 힘들죠. 절구로 쌀을 째서 떡을 하니까 좀 힘들긴 한데 진짜 그 가족들 다 같이 와서 이렇게 모여서 먹는 그런 기쁨이 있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요.
예.
목사님 질문하십시오.
네, 같은 민족인데 뭐 크게 뭐 차이가 나겠습니까만 이제 아마 경제적인 형편 따라서 아마 많이 이질화가 돼 있지 않겠나 하는 그런 아쉬움이 또 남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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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말씀하신 것처럼 송편도 빚고 평양에서는 떡국도 해 먹었어요.
음. 음.
네. 근데 그 연놀이도 하고, 예.
음.
그다음에 팽이치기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먹을 쌀이 없으니까
음. 음.
떡국은 생각지도 못하고.
아니 정말로 쌀이 없어요?
야.
이야.
우리 박한나 씨는 평양이시라고 그랬는데 평양에도 쌀이 없습니까?
평양도 이 80년대까지는 괜찮았어요. 그래도 배급이람 주고 평양시만은 그랬는데 90년대 들어와서부터는 평양시 주민들도 배급을 주지 못하고 심지어 군인들도 배급을 못 줬어요. 군인, 저희 오빠가 김일성 군사대학에 있는데 대학 가족들 배급 다 자르고 본인 하나만 배급을 줬어요.
음.
그러다 나니까 진짜 어려웠죠. 힘들었죠.
우리가 대화를 나누고 있는 뭐 2018년도 우리 설날이 아마 북한의 가장 어려운 때가 또 불우한 때가 아닐까.
네.
지금 남북의
그렇죠.
그렇죠. 예.
심한 긴장 상태에 있고 생존권이 위협받고 있는데 아무튼 이것이 이제 정말 복음 통일로 변해야 북녘도 살고 우리도 살고
네. 네.
네.
네.
그런 그 마음을 가져봅니다.
목사님, 우리가 완도든 서울이든 한국에서 태어났다고 하는 것이 큰 축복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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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대한민국은 돌이켜보면 뭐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기도 하고 정말 우리가 이렇게 큰 민주화를 이루면서 자유를 120% 누린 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거의 드물어요.
예.
그런 면에서 모든 우리가 언로가 열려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어지는 나라, 이게 참 하나님의 은혜의 나라라고 생각되는데.
네.
저기 저 연예인 같으신 서부진 목사님.
네.
예, 우리 저 목사님은 만약에 북한에서 태어났다고 하면은 지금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을까요?
네. 여기 올 때마다 늘 뭐 연예인이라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꾸만 오고 싶네요. 만약에 북한에서 태어났다면 생각을 안 해봤는데 스타클럽을 아마 제가 하고 있지 않을까.
김정은 씨 모시고.
저는 딱 서복용 목사님이 북한에 태어났다 하면 지금 아마 모란봉 악단 거기에서 아마 남자 배우 아닐까? 송 목사님은 찬양 목사님이시잖아요. 미리온 통일들과 함께 우리가 지금 한 자리에서 보내는 이 설날, 이 설날에 어떤 노래가 추억될까? 전 그게 궁금합니다.
우리나라의 그 민족 대이동이 설과 추석에 항상 있습니다. 고향을 찾아서 가는. 그런데 고향이 혹시 어디신 줄 압니까? 우리의 고향이 우리 하늘에 있는 고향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의 고향은 어디를 찾아가냐면 부모님이 계신 곳을 찾아가더라고요. 태어난 곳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부모님이 계신 곳이 고향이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아버지와 어머니가 따로 떨어져 사신다. 그럼 어디로 찾아갈까요?
글쎄, 중가운데 가서 만나야 돼. <laughs> 중가운데.
어머니한테 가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어머니 뱃속에서 나왔기 때문에 어머니 뱃속이 바로 고향이더라고요. 그래서 고향 하면 따뜻하고 포근하고 어머니의 품 같은. 그런데 이제
그 품 같은 노래 한 곡 좀.
남은 남쪽 하늘 아래 그리운 고향.
그 노래가 이제 우리 70년대 유행했던 가요 중에 하나거든요.
네네.
목사님 부르시니까 복음송 같아요.
복음성가입니다, 진짜.
그 최준희 씨는 그 북한에서 뭐 평양 우리 저 예술단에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주로 설날 때 무슨 노래 부릅니까?
뭐 특별히 뭐 설날이라고 해서 이렇게 특별히 따로 부르는 노래는 없고요. 근데 그날 설날이다 그러면 무조건 김부자 찬양하는 거죠. 뭐 눈 오는 이 아침 우리 장군님 아니 뭐 이런 걸 내가지고.
설날에도 장군님을 노래 불러야 되는 북한 동포들입니다.
그렇죠.
고지연 씨는 어느 노래 불렀어요?
저는요, 그 김일성을 아주 싫어했습니다. 사실 중국, 북한에 있을 때.